2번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지난번엔 우리가 D 코드로 했었는데요. 오늘은 E 코드로 하겠습니다. 아마도 제가 연결해서 갈 것 같아요. 즉 1번 곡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예, 마찬가지로 여기서도요. 제일 밑에서 가운데쯤 보면요. 하늘을 울리며 노래 2, 2, B, C 샵 이렇게 됩니다. 2, 2, B 하나, C 샵 마이너 하나. 예, 요것만 연습하시면, 죄송합니다. 이것만 연습하시면 쉬운 찬양입니다. 이상입니다.